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네, 한국가스공사 예, 주가 많이 떨어졌죠. 예, 우리 이제 일반적으로 한국전력과 한국가스공사를 보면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 예, 국제 에너지 가격에 의해서 주, 어, 올려야 되는 가격 올려야 되는데 가격을 못 올리다 보니까 상당히 지금 힘들다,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최근 나왔던 리포트 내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겨울철 성수기를 지나고라는 제목입니다. 전기요금과 달리 근본 인상하지 못한 도시가스 요금으로 미수금 회수는 요원한 상황이다. 다만 하락하는 엘엔지 도입 단가와 미수금 회수 기조 등을 감안하면 내년 일 분기 이후 valuation 회복 가능성은 높을 전망이다. 이런 내용이고, 일단은 주가 위치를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은 한번 다른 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게 보이시는 내용이 뭐냐면은요, 국제 천연가스 가격 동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보시면 여기 사진을 보시면 나오시죠? 예, 천연가스 선물입니다. 이 지금 예, 종목 분석하기 바로 직전에 이제 캡처해 놓은 사진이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보시게 되면은 현재 가장 비쌀 때가 언제냐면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입니다. 예, 팔월 달에. 그래서 어떤 사람들 그런 경우 있어요. 아니, 국제유가가 왜, 아, 국제 천연가스 가격이 왜 여름에 오르냐 라고 여쭤보신 분들 가끔 있으세요. 예, 그런데 일반적으로 겨울에 천연가스 가격 오른 것은 다들 이해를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난방할 때 써야 되니까. 그런데 여름에는 난방할 때 쓰냐 라고 <laughs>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요. 천연가스는 물론 일반 가정집에서 이제 난방으로 쓰는 경우도 있지만은 천연가스는 대표적으로 화력발전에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름철 우리 음, 전기 있잖아요. 전기. 예, 전기를 가장 많이 사용할 때가 언제입니까? 겨울에는 난방을 많이 쓰지만은 겨우 여름에는 막 한국 가끔씩 보면 나오잖아요. 뉴스 같은 데 보면 한국전력의 그 예비율이 뭐 오 퍼센트 미만이니 그래갖고 뭐 블랙아웃이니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럼 어떻습니까? 예, 전기가 많이 모자란 거 어떻습니까? 전기를 바로 생산해야 되거든요. 근데 전기를 예를 들면 뭐 태양광으로 하거나 원자력 하거나 그런 이게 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천연가스, 그러니까 물론 예를 들면 석탄, 석유도 할 수 있지만은 석탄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대표적으로 미세먼지, 예, 정확히 말하면은 초미세먼지가 많이 발생되는 거죠. 초미세먼지 발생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좀 꺼려하거든요. 그리고 석유, 원유라면 어떻다? 조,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원유는 어떻습니까? 가격이 좀 비싸죠. 그렇기 때문에 천연가스를 활용해 가지고 화력발전을 여름에 많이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름철에 대표적으로 유럽 국가들은 어떻습니까?
유럽, 예를 들면 독일 같은 경우는 이제 원자력 발전을 완전히 이제 안 하죠. 백 퍼센트 원연, 원자력 발전이 지금 현재는 이제 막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럽의 국가들 같은 게 보면은 예, 화력 발전을 많이 하는, 화력 발전 대부분 뭐로 합니까? 천연가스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름철 전기 발전을 위해서 천연가스를 활용하기 때문에 여름철에 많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렇게 지금 여름철에 이렇게 괜찮았는데, 자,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에, 팔월 달 한참 여름이잖아요. 요때 최고 구 달러, 구 점 삼 달러까지 올라왔습니다. 현재 주가는 어쩌다 이 점 오 달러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떨어졌고요. 거의 한 사분의 일 토막으로 안 되고 한, 한 거의 한 뭐 어느 정도 됐다까요? 거의 한 삼 점 오분의 일 토막? 예, 거의 삼분의 일 토막 이상이 많이 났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니, 국제유가를 생각해 보면 그렇죠. 국제유가가 떨어지면은 정유주에는 호재다, 악재다? 예, 악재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왜? 국제유가 같은 경우는 이제 쉽게 말하면 사왔다가 보통 육 개월 정도를 저장하고 그 다음에 정제를 해가지고 이게 팔거든요. 정제 마진율은 이제, 예, 거기서 이제 생각하면서 제외를 하고 쉽게 말하면 그냥 이 원유만 생각해 보자고요. 원유 사가지고 와가지고 쉽게 말하면 휘발유 등유로 해가지고 팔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자면은 예, 국제유가가 백 달러일 때 하고 국제유가가 칠십 달러가 있습니다. 그러면 국제유가가 떨어지면은 그거를 정제해가지고 팔지만은 좀 싸게 파는 거죠. 왜? 지금 가격이 싸니까. 그렇지만은 가지고 왔을 때 당시 어떻습니까? 백 달러대, 백 달러대 되었, 백 달러대였기 때문에 그게 이제 싸게 팔다 보니까 마진율이 떨어진 거죠. 근데 그거는 정유가 그렇고, 야, 동사는 어떻습니까? 천연가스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도, 한국도시가스공사가, 어, 천연가스, 그러니까 도시가스 가격 올릴 수 있나요? 예, 우리나라 정부에서 그걸 막아버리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판매 단가로 전이할 경우에는 국제 가격하고 연동이 되는 거고, 이 동사처럼 쉽게 말하면은 천연가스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국제 천연가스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이 동사의 도시가스 가격을 올리지 못한 상황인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천연가스 가격이 떨어지면 좋죠. 왜? 그렇다고 천연가스 가격이 떨어진다고 해서 도시가스 가격이 떨어진 건 아니거든요. 물론 반대로 천연가스 가격이 오를 때 도시가스 가격도 못 올린 것처럼, 그렇다 보니까 원자재 가격이 떨어지니까 그 다음에 마진율이 괜찮아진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지금 최근에 주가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올라가는 거는 천연가스 가격이 조금 떨어지면서 그랬다는 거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천연가스가 지금 현재 지금 바닥 보시면은, 자, 천연가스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 최근에 천연가스 가격이 최근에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하지만 짧게 보면은 되게 많이 떨어진 거거든요. 이렇게 많이 떨어진 떨어졌던 것만큼 동사에는 원자재 가격에 대한 예, 가격이 하락하면서 어쩌다? 예, 좋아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움직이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자, 시간이 많이 흘러가서 조금 진행을 좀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이 종목의 지지대 같은 경우는 자, 지지대는 이만 이천팔백 원이고요. 아, 일 차 지지대는 일 차 지지대는 이만 오천오백 원, 이 차 지지대는 이만 삼천팔백 원, 삼 차 저항대는 이만 이천팔백 원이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이만 팔천 원, 이 차 저항대는 삼만 원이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 종목의 구름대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이만 사천팔백 원까지 있기 때문에 여긴 돌파를 했습니다. 자, 어떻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피크닉을 가려면은 먹구름이 걷어진 다음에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먹구름 잔뜩 낀 상태에서 피크닉 갔다 어쩌다? 예, 잘못하면 비를 쫄딱 맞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먹구름이 현재는 걷혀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동사의 구름대 같은 경우는 예, 이만 사천 원대, 이만 오천 원대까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면은 저는 이제 그렇게 중요시 여기지 않고 있지만은 주요 이동평균선, 자, 이십 일, 사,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백 일선 전부 다 최근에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이평선을 집계를 다 돌파하면 어쩌다? 강한 상승의 초입이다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매물대 가장 두꺼운 매물대는 이만 칠천이백 원부터 이만 육천 원까지 있기 때문에 이 구간만 돌파하게 되면은 충분히 삼만 원까지도 try 해볼 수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사십사만 주를 샀습니다. 예, 최근에 보시면은 샀다가, 예, 팔았다가 다시 샀다가 현재 외국인은 트레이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십구만 오천 주를 샀습니다. 예, 최근에 좀 강하게 사고 있죠. 그리고 금투 같은 경우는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보험도 트레이딩하고 있고 투신은 사고 있고요. 연기금도 순매도에서 현재는 순매수로 돌아섰고요. 사모펀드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에서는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중심으로 이 종목을 끌고 가고 있다는 것 투자에 참고하시고 이 종목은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다는 것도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 영 점 사 퍼센트, 예, 상당히 낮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 보겠습니다. 최대 주주는 대한민국 정부, 예, 기획재정부가 되겠죠. 여기서 사십육 점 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에서 칠 점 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 뭐 아무튼 이렇습니다. 예, 뭐 대한민국 정부가 예, 뭐 장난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렇게 어떤 회사다? 예, 도시가스, 천연가스, 예, 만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 좀 말씀드리게 되면은, 자, 천연가스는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떤 데 활용하냐면요, 도시가스에 사용합니다. 그리고 우리 보통 이제 이건 이제 엘엔지라고 그러죠. Liquid Natural Gas, 엘엔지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엘피지라고 있습니다. 엘피지, Liquid Propane Gas. 예, 프로판 가스는 쉽게 말하면 우리 이제 도시가스가 안 들어온 데 같은 경우는 이제 시골 같은 데 보면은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될까? 그 가스레인지 같은 거 활용하게 되면은 엘피지 가스 쓰잖아요. 그리고 이제 택시 같은 경우도 엘피지 가스 씁니다. 그게 이제 엘피지라고 보시면 되고, 천연가스는 엘엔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이 작년에 오십일조 칠천억에서 올해 사십오조 육천, 내년에 사십, 사십삼조 이천억까지 조금 조금씩 감소하고 있나 보시면 되겠고, 예상이 되고 있고, 영업이익은 자, 작년에 이조 사천억에서 올해 일조 육천억을 감소를 하고 내년에 한 이조 원 정도 회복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기순이익은 작년에 일조 사천억 원대에서 올해 이천억 원대로 상당히 큰 폭으로 많이 감소했고, 내년에 오천억 원까지 일부 에, 반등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회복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은 삼 분기 때 영업이익이 작년에 천사백억 원대에서 올해 이천삼백억 원대. 예, 작년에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상당히 이 국제 천연가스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다, 그렇다 보니까 이 도시가스 가격이 전가를 못하면서 실적이 많이 안 좋았는데, 지금 뭐 올해는 어떻습니까? 아까 보셨던 것처럼 천연가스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떨어지면서 어느 정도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사 분기는 작년에 일조 천억 원대 영업이익에서 올해 육천억 원대로 예, 약간 감소합니다. 그리고 삼, 일 분기는 올해 일 분기 때 오천팔백억 원대에서 내년 일 분기 때 육천삼백억, 그리고 이 분기는 장, 그러니까 올해 이 분기 때 이천억 원대에서 내년 이 분기 때 육천, 삼천이백억 원까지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부채 비율은 사백칠십팔 퍼센트, 유보율은 이천백사십 퍼센트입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국제 천연가스 가격이 많이 올랐을 때 우리나라는 도시가스 가격을 이제 그만큼 올리다, 올리지 못하다 보니까 쉽게 말하면 손해보고 이제 파는, 아니면은 마진율이 거의 없게 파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부채비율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음, 은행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천연가스를 이제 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 일반 가정에다 팔면서 이제 그게 회수가 되는데, 회수가 이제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천연가스 가격이 올랐을 때 우리나라 그렇게 반영을 못 하다 보니까 그렇게 부채비율이 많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그렇다 보니까 재무적으로는 뭐 일반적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보율이 이천백 퍼센트이고 부채비율은 사백칠십팔 퍼센트입니다. 자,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내년 실적 기준으로 육천삼백이십칠 원, 비피에스는 십이만 팔백구십팔 원이 되겠습니다. <coughs> 육천삼백 원 기준 한번 볼게요. 현재 valuation 보시게 되면은 육천, 다시 볼게요. 예, 육천삼백 원 맞습니다. 육천삼백 원이면 육사 이십사, 예, 피이알 네 배 수준입니다. 예, 싸다 비싸다를 떠나서 이 정도면 좀 싸긴 하죠. 그렇지만 모멘텀이 좀 있어야 됩니다. 모멘텀이 예를 들면은 전기요금처럼 조금이라도 올려줘야 되는데 천연가스 가격이 이제 도시가스 가격을 못 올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조금 음, <coughs> 죄송합니다. 뭐 그렇다 보니까 이제 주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예, 저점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업 개요로 들어서 어디서 매출액이 나오느냐? 뭐 다들 아시겠지만 천연가스 판매에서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연가스 자기 소비 목적용 제외하면은 시장 점유율 백 퍼센트죠. 우리나라에서는 독점이죠, 독점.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은 유상증자를 이천십삼 년도에 했기 때문에 추가적 유상증자 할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예, 상당히 많습니다. 관계사 가장 큰 데가 이런데 뭐 엘엔지 사업 추진하는 회사도 있고 관련된 다 이렇게 뭐 모잠비크 관련된 해상 광구 탐사 개발 생산하는 사업하는 회사도 있고 가스전 관련된 엘엔지 관련된 예, 관련된 자회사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사이프러스라든지 아니면 멕시코라든지 예, 동티모르, 인도네시아, 가스는 전부 다 개발하고 예, 탐사하는 자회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배당은 없을 거예요. 아마 예, 실적이 좀 그렇게 안 나오다 보니까 예, 재작년에 나왔네. 재작년에 이천칠백 원 정도 줬기 때문에 뭐 올해는 모르겠어요. 예, 근데 작년에 안 줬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이건 설명 다 드렸죠? 예, 이렇게 작년에 이렇게 지금 상당히 작년 위치를 보게 되면 상당히 뭐 칠 달러대였습니다. 작년 이맘때 칠 달러, 칠 달러에서 육 달러대였는데 지금은 이 점 오 달러까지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작년 대비 상당히 원자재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 오늘 이만 오천구백 원이고요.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는데 현재 순매수 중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이 삼십삼 점 오 퍼센트 감소할 것 예상되지만 내년은 어느 정도 회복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회복이 되느냐? 내년 총선 이후에 이 도시가스 가격이 조금 인상하는 게 아니냐, 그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는 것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선거를 앞두고서는 이런 이 공공요금을 올린다는 거는 쉽지 않죠. 예, 표 떨어지는 것이다 보니까, 표 떨어지는 소식이다 보니까 못 올립니다. 그러니까 총선이 끝나고 나면은 한번 또, 어, 도시가스 요금 움직이지 않을까, 올리지 않을까, 이런 내심 기대감이 있다는 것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칠십이 점 구이기 때문에 이미 과열구간 들어갔고요. 수급 추세는 팔십삼 점 일이기 때문에 이미 과열구간 들어갔습니다. 저점 위치이긴 하지만은 현재 에, 보조지표상으로는 현재 차트 추세, 수급 추세가 전부 다 현재는 약간 에, 과열 구간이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은 이만 사천오백 원, 자, 하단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래서 자, 볼린저 밴드 상단하고 하단에 상당히 지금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축과 이완을 계속 반복을 합니다. 현재는 수축 상태이고, 이제 이완이 되게 되면은 확장이죠. 확장. 확장이 되면은 상당히 큰 폭으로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현재는 상당히 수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현재는 적은 상태고, 예, 확장이 되면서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저항대는 삼만 원, 지지대는 이만 이천팔백 원 됐습니다. 참고적으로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객관적인 보조 지표가 되겠고요. 저항대와 지지대는 추수기에 주간이 들어갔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네, 오늘은 한국가스공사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따른 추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